이 시간 저를 통해 선포되는 우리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많은 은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영화 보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기대하는 영화가 있으면 그 예고편부터 아주 주의 깊게 살펴봅니다. 영화가 개봉하기 전에 미리 홍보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공개하는 영상을 예고편이라고 하잖아요. 이 예고편의 홍보 효과가 아주 커서 영화에 대한 기대를 크게 불러일으킵니다. 근데 요즘은 영화 예고편이 예전 같지는 않고 그냥 심플하고 그냥 이렇게 간결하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옛날 영화 예고편들을 보시면요, 아주 거창하게 했습니다. 전문 성우가 딱 들어와 가지고는 아주 맛깔나게 영화를 소개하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말미에 꼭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개봉박두. 예, 그랬습니다. 옛날에 무성영화 시대에는 변사라는 직업이 있었어요. 여러분 많이 보셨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변사가 그때에는 영화 예고편도 아주 찰지게 소개를 하고 주인공에 대한 소개도 아주 맛깔나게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과 멘트가 참으로 중요했어요. 집중시키는 역할 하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아주 높은 사람, 중요한 주인공이 등장할 때에는 그 앞서서 목소리가 아주 크고 입담 좋은 사람이 먼저 등장해서 아주 멋있게 그 주인공 소개를 하곤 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의 첫 시작이 바로 그와 같아요. 주인공이신 예수님부터 짜잔 하고 등장하는 게 아닙니다. 주인공을 소개하는 인물이 먼저 나와서 변사처럼 개봉박두를 알립니다. 그게 누굴까요? 예, 세례 요한. 광야에 외치는 소리, 세례 요한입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와서 예수님이 입장할 길을 평탄케 하고 잘 닦고 준비하는 그런 역할을 맡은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한 발짝 먼저 와서 목이 빠지도록 메시아를 기다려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드디어 오십니다 하고 선포를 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외친 예고편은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옛날 성우처럼, 예고편 성우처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감동의 드라마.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약한 인간이 되신 이야기. 우리를 향한 끝없는 희생과 헌신의 이야기. 진한 감동으로 몰려오는 피 묻은 복음의 대서사시 예수 그리스도. 개봉박두. 손수건 준비하세요.
예, 옛날 80년대 중후반에는 꼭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랬습니다. 이 예고편이 오랜 기다림에 목말라 하던 사람들에게 얼마나 시원한 단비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시원한 사이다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좀 문제가 있었죠. 이 예고편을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워낙 오랜 기다림에 지쳤던지라 뭔가 잘못 생각합니다. 예고편을 외치는 이 세례 요한에게 기대를 크게 겁니다. 혜성처럼 등장한 세례 요한이 분명히 범상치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살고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석청을 주식으로 삼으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외치는 사람이 평범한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세례 요한 앞에 너나 할 것 없이 구름처럼 사람들이 몰려와요. 자신들의 심장을 후벼 파는 설교에 사람들이 회개하고 요단강에서 물세례를 세례 요한에게 받습니다. 더 많은 기대가 차올랐습니다. 아, 이 세례 요한이야말로 오랫동안 약속하셨던 메시아, 구원자, 그리스도가 아닐까? 잘못된 기대감을 세례 요한에게 걸었다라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확실하게 밝힙니다. 2절을 보시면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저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길을 준비하는 사람에 불과하다. 그 얘기입니다. 길을 준비한다라는 것은 옛날 왕이 행차하려고 할 때에 그 도중에 있는 백성들에게 왕에 대한 태도를 교육시키고 또 길을 평탄케 했던 작업을 했던 데서 나온 말입니다. 여러분, 왕의 행차가 그냥 보통 사람의 행차가 아니잖아요. 이게 반드시 의전 담당자가 미리 답사를 합니다. 그 길을 다 돌아보면서 행차하는 길과 백성들을 점검하는데 길이 파였거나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으면 메꾸게 하고 고르게 하고, 또 다리가 끊어져 있거나 불안정해 보이면 보수 공사를 지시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또 그 길을 오고 가는 사람들도 단속하고 교육을 했어요. 술주정뱅이, 불황자, 건달들 몰아내고 왕이 행차할 때는 길 양옆에 바짝 엎드려 있으라라고 교육을 시켰죠. 그리고는 행차 당일에는 어떻게 합니까? 행차가 시작되면 그 앞서서 신하들이 먼저 앞서가면서 외칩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본 소리죠. 물러거라 외칩니다. 주상전하 납시오 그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분이 오려면 이렇게 길부터 잘 닦여야 합니다. 길이 좋아야 돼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겪은 일입니다. 며칠 후에 사단장님이 우리 부대에 오신다는 거예요. 사단장 별 2개, 1만 명이 넘는 병사를 지휘하는 우리 부대의 최고 지휘관 아닙니까? 그런 분이 온다고 하니까 온 부대가 난리가 났습니다. 먼저 사단장이 오기로 되어 있는 비포장도로 울퉁불퉁한 길을 정비하는 사업이 벌어졌습니다. 전 부대원들이 산에 올라가가지고는 마사토라는 흙을 이 부대에다가 가득 짊어지고 메고 내려와가지고 울퉁불퉁한 길에다가 붓고 삽으로 평탄케 하는 작업, 그 작업을 하루 종일 했어요. 그리고 시냇물을 건너는 코스가 있었는데 거기 있던 엉성한 징검다리 치워버리고 하루 만에 뚝딱 다리를 놔버렸습니다. 그 난리를 쳤는데 사단장이 준비해 놓은 그 길로 안 온 거예요. 얼마나 허탈해요. 어디로 왔냐? 헬기 타고 하늘로 그냥 쓱 시찰하듯이 지나가 버린 겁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 외곽 경비초소 보초를 서던 한 병사가 포상휴가를 받았습니다. 왜냐? 사단장이 헬기 타고 하늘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보초 서던 그 병사가 이렇게 뭔가 하고 쳐다보죠. 근데 햇빛 때문에 잘 눈부셔서 안 보이니까 이게 뭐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쳐다봤죠. 봤더니 사단장이 위에서 내려다보고는 우와! 사단장을 알아보고 경례를 하네? 쟤 휴가 줘. 그래가지고는 걔만 휴가를 갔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일개 장군이 와도 이러는데 왕이 오신다면, 그것도 만왕의 왕이 오신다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대림절 둘째 주일을 맞아 예배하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기다릴 대자 임할 임자를 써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기다림의 절기입니다. 오시는 주님을 영접할 준비를 잘 하고 기다려야 하는데 그 첫 번째가 주님의 오실 길부터 잘 닦아놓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길은 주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오시는 길, 내 마음과 영혼 가운데 오시는 그 길을 뜻합니다. 이런 길부터 우리가 잘 닦아놓아야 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한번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주님 오실 길을 잘 닦읍시다. 바로 그 길을 닦기 위해 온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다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와서 그 길을 닦는데 어떻게 닦습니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울퉁불퉁하고 구부러진 마음, 온갖 먼지가 이는 마음부터 물세례를 통해서 깨끗이 씻어냈습니다. 병들고 부패해 있는 마음, 거친 생각과 행동들을 고르게 해서 왕을 맞이할 길에 먼지가 일지 않도록 한 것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이 베푼 그 세례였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오시는 예수님을 잘 영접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켰다라는 것이죠. 이 일에 세례 요한이 집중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어디에서 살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광야에서 살아요. 여러분, 광야가 어떤 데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곳이 광야예요. 넓게 펼쳐진 하늘과 넓게 먼지만 폴폴 나는 메마른 땅만 한없이 펼쳐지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땅이 광야예요. 여러분, 그런 광야에 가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광야에 딱 서는 순간 딴 생각 안 납니다. 하나님 생각부터 딱 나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외롭지요. 무섭지요. 거기에는 뭐 스마트폰, TV, 컴퓨터 이런 거 일체 없어요. 책도 하나 없습니다. 하루 종일 푸른 하늘과 넓게 펼쳐진 산과 들을 보면서 하나님 생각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 깊이 있게 잘 들려오는 곳, 그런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런 광야에 세례 요한이 있었으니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그분의 오실 길을 잘 닦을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광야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어때요? 직장 생활하랴, 공부하랴, 어디 모임에 나가랴, TV 보랴, 스마트폰 보랴, 컴퓨터 보랴, 정신없죠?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환경이 좀 아니잖아요. 이렇게 사람의 말들로만 무성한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만큼 불행한 삶이 또 없습니다. 반드시 광야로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광야로 나갈 수는 없잖아요. 광야에 시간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광야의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묵상하고 주의 말씀을 깊이 있게 들을 수 있는 그 시간, 이게 광야의 시간인 거예요. 대림절 기간 그런 광야의 시간을 잘 마련하셔서 주님 오실 길을 잘 준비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 광야에서 세례 요한이 어떤 옷을 입고 살았습니까?
낙타 털옷을 입었다라고 되어 있죠. 낙타 옷을 걸치고 그 헐렁한 낙타 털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가죽띠로 단단히 동여맸습니다. 이게 다예요. 예루살렘의 제사장들, 부자들, 종교 지도자들처럼 화려한 그런 옷 걸치지 않았습니다. 드러내고 권위를 높여주는 그런 옷 절대 입지 않았어요. 그가 먹는 음식은 또 어때요? 메뚜기와 석청이었다라고 되어 있죠. 석청이라는 것은 야생 꿀을 말하는 거예요. 예, 메뚜기는 저도 예전에 몇 번 먹어봤습니다. 맛있어요. 그죠? 예, 후라이팬에 튀기거나 볶아서 먹으면 아주 고소하고 맛있는 별미가 이 메뚜기죠. 제가 그래서 또 한번 검색해 봤더니 쿠팡에 100g에 10,000원에 팝니다. 건조해 놓은 식용 메뚜기 100g에 10,000원. 이게 살까 살까 하다가 에이 뭐 그렇게까지 하고 접었는데요. 뭐 별미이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으로 삼을 만한 그런 음식은 절대 아닌 거예요. 세례 요한이 왜 이렇게 살까요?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맡긴 사명대로 자신은 소리로만 존재하고 하나님의 스피커 역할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 삶에서 다른 것들은 일절 보지 말고 내 외치는 그 소리만 들으라 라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것들은 관심 밖이에요. 낙타털 패션이면 어떻고 메뚜기 음식이면 어떠냐라는 거예요. 이 얼마나 간결하고 집중된 삶입니까? 오늘날 먹을 것 때문에, 입을 것 때문에, 살집 때문에 말씀의 능력을 상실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목회자도 그런 경우가 많아요. 목회자의 삶이 왜 복잡하고 머리가 아파질까요? 목회 일만 하면 그렇게 복잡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하면 간결하고 행복하게 목회 잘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질 않고 자꾸 딴 일도 하기 때문에 복잡해지는 거예요. 세상 정치 일에 나서고 명예와 인기와 사익을 추구하는 일에 자꾸 나서니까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만 전하면 되는데 화려한 옷도 한번 치렁치렁 감아보려고 하고 머리에 높고 묵직한 감투도 한번 써보려고 하고 내 인지도가 어느 정도인지 다니면서 재보려고 하고 그렇게 다니니까 너무 어렵고 피곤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스피커 출력이 약해집니다. 과거 한동대 총장이었던 김영길 박사님이 한때 신앙 간증을 열심히 하면서 전국을 돌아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세계가 알아주는 과학자가 이 김영길 박사님이에요. 그런데 그런 분이 전국을 다니면서 과학 이야기 안 하고 영적인 얘기, 신앙 이야기 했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총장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렇게 부지런히 강연을 한참 다니고 있을 때에 총장 부인인 이 권사님이 이런 질문을 자주 했다라고 합니다. 여보, 오늘 강연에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왔어요? 이런 질문을 자주 했대요. 그때마다 총장님은 이렇게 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건 왜 물어요? 스피커가 소리만 전달하면 되지 사람이 몇 명 왔는지 세는 거 봤어요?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스피커는 소리만 잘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사람이 몇 명 왔는지 셀 필요 없습니다. 소리는 모양도 없고 형체도 없고 사명만 다하고 사라질 뿐입니다. 그 가운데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소리의 힘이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소리로서의 본분을 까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스피커로 살지 않아요. 엉뚱하게 자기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스피커면 그냥 스피커 역할만 하면 되는데 스피커에다가 자꾸 금칠을 하려고 하고 스피커에다가 자꾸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진주알을 박아놓으려고 합니다. 높은 거치대 가져와서 그 위에다가 더 높게 더 잘 보이게 스피커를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약해지고 세상과 똑같은 소리만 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자기 소리만 시끄럽게 냅니다. 그게 스피커 성능을 망가뜨리고 스피커 출력을 죽이는 짓입니다. 우리가 스피커 출력을 죽이는 삶을 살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목회자들이 딴 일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한 가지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꼭 이렇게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 목사님 소리로만 살게 해주세요. 우리 목사님 하나님의 스피커로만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게 진짜로 제대로 목회자를 위해 바르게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기도보다 이런 기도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제가 바로 할 수 있어요. 광야의 소리 역할 제가 감당할 수 있고 여러분에게 주님의 소리를 바르게 들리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잘 들리십니까? 제가 설교하는 말씀 잘 들리죠? 영원토록 잘 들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걸 해야 돼요. 제가 할 일은 오로지 그겁니다. 그때에 주님 오실 길을 제가 더 잘 준비해서 여러분 앞에 더 멋진 길로 이렇게 이 길입니다 펼쳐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목회자만이 아닙니다. 주님을 믿는 모든 성도가 좋은 스피커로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 같은 세상을 출력 좋은 스피커 소리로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광야의 소리로 삽시다.
좋은 스피커 됩시다. 아멘. 세례 요한이 이렇게 집중하여 소리로만 살았더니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요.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사람 없는 황량한 들판이잖아요. 사람이 모일 리 없는 그 광야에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광야에 외치는 소리 들으려고 몰려듭니다. 이것이 바로 부흥의 역사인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왔건만 세례 요한은 자신의 본분을 절대 까먹지 않습니다. 우리 7절과 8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당시 유대인들이 신는 신발은 다 샌들이었어요. 끈을 묶고 푸는 샌들. 근데 이 샌들의 끈을 푸는 것은 종들이 하는 일이었고, 그 신발끈 풀려면 어떻게 합니까? 신발을 신은 사람 앞에 확 낮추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신발끈을 푼다라는 말은 낮아짐과 섬김의 의미예요. 이처럼 세례 요한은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위치와 역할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내가 주님의 자리에 올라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나 자신이 드러나기를 은근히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그런 실수를 해요. 교회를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땀 흘린 결과로 좋은 모습이 막 나타날 때 그 가운데에 자기 이름과 자기 얼굴을 딱 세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슬그머니 주님의 이름이 밀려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이 밀려나는 순간부터 교회의 갈등과 문제가 발생합니다. 교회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것은 딴 이유가 아닙니다. 내 이름이 더 높아지기를 원하고 내 주장이 세워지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뭘 타고 입성하셨습니까? 나귀 새끼 타고 입성하셨죠. 그 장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때 만약에 예수님을 태웠던 이 나귀 새끼가 착각을 하고, 오, 나한테 그러나? 하면서 환호하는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우쭐해서 손에 V자를 그리면서 쓱 일어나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타고 있던 예수님은 굴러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등에 타신 예수님만이 영광 받으시도록 숙이고 묵묵히 걷는 것이 이 나귀가 할 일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종이 주인 행세하려 하지 말고 우리 주님만을 높이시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 오실 길이 평탄하게 되고 우리 앞에 더 활짝 펼쳐집니다. 세례 요한이 바로 철저하게 그런 자세를 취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로만 살았고 그 이상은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라는 메시지만을 확실하게 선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이 사명은 세례 요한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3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3절을 보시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그 다음이 중요하죠. 뭐라고 돼 있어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여기 보시면 너희는, 첫 줄에 나오는 너희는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길을 준비하라고 이 땅에 있게 하신 사람들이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소리로 부름받았습니다. 광야의 소리로 사시기 바랍니다. 죄와 불법으로 가득하고 끝없는 탐욕과 다툼의 소리로 가득한 이 세상을 향해 우리가 오로지 할 말은 주님이 곧 오십니다. 바로 이 메시지인 거예요. 그게 주님 오실 길을 곧게 하고 평탄케 하는 일이며 그게 바로 대림절에 우리가 할 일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길을 잘 준비하는 은혜롭고 감동 서린 대림절을 보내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오실 길을 잘 닦고 준비하여 기쁜 마음으로 성탄의 주님을 맞이하는 아름다운 기다림의 계절 대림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시는 주님께 더 집중하여 많은 사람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그들의 마음 가득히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케 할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의 오실 길을 더 곧게 하고 잘 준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